임영웅이 얼굴 흉터를 소중하게 여기는 진짜 이유. 삼시세끼에 출연한 임영웅의 얼굴 흉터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그의 오른쪽 볼에는 가로로 난 큰 흉터가 있다. 이 흉터로 인해 얼굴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아 웃을 때 무심한 표정으로 보이기도 한다. 임영웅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얼굴 흉터와 관련된 어린 시절 이야기를 전했다. 초등학교 시절 넘어지면서 생긴 상처로 삼십 바늘을 꿰매는 수술을 받았다고 한다. 당시 의사는 얼굴 신경이 손상됐다고 했으나 일부 신경이 살아난 덕분에 웃는 것이 가능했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웃을 때 오른쪽 입꼬리가 먼저 올라가거나 근육이 떨리는 등의 불편함이 여전히 있다고 고백했다. 임영웅은 얼굴 흉터 제거를 고민했으나 팬들이 자신의 흉터까지도 사랑해준다는 이유로 제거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과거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에 출연한 관상가 박성준은 얼굴 흉터가 임영웅의 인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조언했다. 박성준은 흉터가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사이에 운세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말했다. 하지만 임영웅은 이러한 조언에도 불구하고 흉터를 그대로 두기로 했다.